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강남바둑입니다. 최근 들어서 한국 바둑이 정말 국제무대에서 힘을 내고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되게 중국세에 밀렸었는데 저번 오카개배를 기점으로 정말 기적같이 한국이 우승을 했죠. 바로 최정 구단과 오유진 선수의 이제 원투 펀치와 신민준 구단의 극적인 끝내기 홈런 한 방으로 한국의 오카개배에서 우승을 하고요. 또 이번 엘지배도 그 기세를 몰아서 오 대 삼, 예, 오 대 삼이었습니다. 중국 다섯 명, 한국 세 명, 저쪽 중국은 이제 커제 구단과 천야오의 구단이 있어가지고, 야, 이것도 진짜 결승에 한국이 한 명 올라갈 수 있겠느냐, 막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한국이 일단 커제랑 천야오의 구단의 대국에서 천야오의 구단이 떨어졌고요. 뭐 또 한국 선수들이 계속해서 힘을 내면서 김지석 구단은 이제 팔 강에서 떠-, 떨어지긴 했지만 준결승전에서 신진서 구단이 육 연패를 당하다가 이제 커제 구단에게 육 연패 끝에 복수를 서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박정환 구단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이어서 국룡상 병성배에서도 한국이 진짜 십육 강에 출전을 해서 오유진 선수와 조승아 선수가 떨어졌는데 최정 선수가 쫙 올라가지고 이제 우승에 딱 한 판 남겨놨습니다. 우승의 컵이 눈앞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바둑에 또 관심이 무지하게 뜨겁죠. 이러한 바둑 팬들의 바둑의 열기에 제가 보답하고자 예, 아주 상큼한 게스트분을 한번 이제 섭외를 했는데요. 예, 바로 첫 번째 게스트 방송은 바로 오늘 오후 두 시, 십일월 이일 두 시부터 시작되는 응시배 삼십 주년 조훈현 구단과 네웨이핑 구단의 바둑에서 제가 찾아뵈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혼자 방송하는 것도 물론 재밌지만 뭔가 옆에 누군가 있으면 같이 대화할 수도 있고 대화의 요소, 요소도 많고요. 사실 되게 신이 나잖아요. 재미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의 텐션이 자연스럽게 높아지고요. 에너지 레벨도 올라가고 또 여러분들과 소통하기도 훨씬 쉽고, 어쨌거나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저의 새로운 게스트분은 과연 어떤 분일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그럼 저는 이따가 오후 두 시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